안녕 친구들, 오늘은 한 끼, 두 끼, 세 끼, 네 끼 볶음밥, 볶음밥, 김치볶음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스텝 원! 재료들을 도마 위에 올려놓고 잘게 손질한다. 얼마나 잘 썼는지 한번 봐봐. 자, 간다. 화, 화. 오, 예헤. 괜찮아. 진짜 괜찮다니까.
주방에서 발생하는 안전사고 중 가장 많이 발생하는 사고는 베이거나 찔리는 상해사고. 날카로운 칼을 부주의하게 사용하다가 큰 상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미끄럽지 않은 도마를 사용해야 하고 음식을 자를 때 무리하게 힘을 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가급적 안전용 부엌칼을 사용하는 것도 사고를 예방하는 좋은 방법입니다.
스텝 투! 손질한 재료들을 팬에 볶아준다. 호, 호, 호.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하나도 위험하지 않아.
기름이 끓는 온도는 약 삼백팔십 도. 가열된 기름에 물이 닿으면 순간적으로 기화되면서 기름과 함께 튀어오르게 됩니다. 이런 고온의 기름이 몸에 닿는다면 크게 다칠 수 있겠죠? 조리 시에 프라이팬을 사용할 경우 사용하기 전에 물기를 잘 닦아줘야 하고 조리 중 기름이나 음식물이 쏟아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
스텝 쓰리! 요리를 접시에 담아 마무리한다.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는 얘기가 있잖아. 예쁜 접시에다 음식을 한번 담아볼까? 접시 찾으러 고! 얘들아, 이 접시 어때?
좋아.
괜찮지?
주방은 바닥이 미끄럽고 끓는 물, 기름, 가스 등 위험 요인이 많은 공간입니다. 주방에서 이동할 때는 주변에 부딪혀 떨어지기 쉬운 물건은 없는지, 바닥이 미끄럽지는 않은지 잘 살펴야 합니다. 그리고 조리가 끝나면 미리 조리대를 정리하는 것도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좋은 방법입니다.
김치볶음밥 완성! <laughs> 정말 맛있겠지? 괜찮아 하면 괜찮아? 하게 됩니다.